한국인을 구별할 수 있는 고유한 소리 중에 하나가 아이구라는 감탄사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한국인이나 일본인이나 중국 사람들을 이렇게 구별하기가 어려운데 한국 사람들은 많은 환경에서 아이고라는 말을 많이 쓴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에 퍼지면서 실제로 한국인들은 아이고란 말을 많이 쓰는지, 그리고 이 말의 뜻이 무엇인지 그런 질문이 미국의 지식 공유 플랫폼인 퀴라에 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아이고가 뭔지 궁금해하고 있는 그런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고란 말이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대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표준 대국어 사전에 따르면 아이고는 여러 감정을 나타내는 감탄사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아플 때도 우리는 아이고, 힘들거나 놀라거나 원통할 때도 아이고, 기막힐 때 내는 소리도 아이고, 반갑거나 또 이렇게 좋을 때도 우리는 내는 소리가 아이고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고의 억양이 다 다른 것이죠. 제가 이 글을 읽고 밤에 아이고를 상황에 따라 제가 연습을 해봤습니다. 반가움, 아이고 이런 거죠. 또 탄식할 때 아이고, 뭐 놀랄 때 아이고 이랬더니 제가 거실에서 이러고 놀고 있었더니 갑자기 아내가 방에서 저를 부르는 거예요. 왜 그러는데요? 무슨 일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아이고라는 말이 진짜 한국인의 감탄사가 맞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 한국 영화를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한국 영화 중에 가장 번역하기 어려운 한국말 중에 하나가 바로 아이고로 꼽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는 웬만해서는 이제 감정의 변화가 이렇게 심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장점인데, 그런데 또 한 가지 동시에 웬만해서는 우리가 이런 감탄사를 잘 쓰지 않는 것도 사실 오늘 성인들의 한 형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느 시인은 현대인에게 있어서 불행은 감탄사를 잃어버린 데 있다라고 말도 합니다. 저도 아내가 맛있는 음식을 해주면 감탄을 해야 되는데 종종 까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이제 연습을 합니다. 아이고, 이 맛있는 것을 당신이 진짜 만든 거야? 이거 맛집 해도 되겠네. 아니, 이러면 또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그냥 맛집 못지 않네 이래야지 좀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연습을 하는데 자주 까먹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이런 감탄사를 잘 사용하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사실 감탄을 하는 것은 성경적인 겁니다. 오히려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감탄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다 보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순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피조 세계의 공간을 만드셨어요. 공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첫째 날부터 셋째 날은 공간을 만드셨고, 넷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그 공간에 거주할 거주자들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첫째 날과 넷째 날을 연결해 보면, 또 둘째 날과 다섯째 날을 연결해 보면, 셋째 날과 여섯째 날을 연결해 보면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혼돈에서 그리고 무질서에서 질서와 조화로 이렇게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모든 창조 행위에는 하나님의 속성이 잘 반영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보시기에 좋았더라입니다. 창세기 1장 4절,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이 단어가 처음 등장합니다. 사실 인간이 보기에 좋은 것이 좋은 것 같은데 실제로는요, 그러지 않는 것이 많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때로는 그것이 우리에게 좋지 않는 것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먹은직도 하고 보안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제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보는 것이 좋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만이 진실로 좋은 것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관점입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창조의 과정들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생활에 그것을 믿는데 어떻게 적용하고 우리는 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가야 되는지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감탄의 신앙생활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1장에 등장하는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이 단어에서 좋았다라는 히브리어가 토부입니다. 여러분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토브라는 단어의 의미는 굉장히 폭넓은 의미가 있습니다. 좋다, 선하다, 아름답다, 행복하다, 여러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 약 300번이 나오고 창세기에 23번이 나오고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의 창조 과정에서 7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조를 하시면서 뭘 강조하셨습니까? 토브. 하나님은 토브를 강조하시는 게 이 창조 과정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은 아름다움을 지녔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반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감탄을 받은 인간은 창세기 2장에 가보면 감탄으로 반응을 합니다. 창세기 2장 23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하나님의 감탄이 아담에게 전달되어지고 그 아담은 하와에게 이 감탄을 전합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인간의 첫 번째 감탄사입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난 이후에 그 감탄사가 어떻게 바뀝니까? 원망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했던 그 아담이 3장 12절에 가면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 이렇게 보면 우리가 감탄을 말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는 모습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감탄하는 것은요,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에서부터 감탄사로 출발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제일 감탄사를 많이 남겼던 사람이 누구일 것 같습니까? 성경에 아마도 감탄사를 제일 많이 표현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윗일 것입니다. 그는 여러 시편을 썼는데 그 시편에는 많은 감탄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8편 1절 말씀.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이 창조를 보면서 얼마나 많은 감탄을 쏟아내고 있습니까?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그 사역들을 깊이 깨닫고 난 다음에 감탄을 했습니다. 로마서 11장 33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되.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신비롭고 또 놀랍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생각하면 또 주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 우리는 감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런 감탄을 얼마만큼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생각하고 바라보면서 어떤 감탄을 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성도님들 감탄을 많이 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약 10여 년 전에 이제 여름 휴가를 이제 가족들과 함께 갔는데 그때도 제가 좋아하는 어떤 한 캐년을 갔습니다. 20명의 관광객이 한 팀이 되어서 그곳에서 일하고 있는 인디언들이 그 찝차를 가지고 이렇게 그 캐년으로 가서 그것을 이제 구경하고 이러는 건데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사진만 찍어도 뭐 예술 작품이에요. 저도 이제 심취해서 막 그걸 보면서 사진을 찍고, 그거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사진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애들한테 빨리 서봐라 사진을 찍고 또 옆에 사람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이렇게 입고 있는데 뒤에서 어떤 사람이 계속 그러는 거예요. Good, good, good. 그래서 제가 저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인가 보다. 왜냐하면 여러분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영어로 뭡니까? It was good. 그러니까 아마도 이 광경들을 보면서 너무 이 하나님의 이 놀랍고 신비로운 창조 세계를 보며 good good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좀 이 공간이 넓은데 좀 밝은 데 가서 뒤를 돌아봤더니 그 사람이 백인 아저씨였습니다. 아, 백인 아저씨가 good good을 그렇게 했구나라고 하고 있는데 그때 그 아저씨가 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Good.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는데 바라보니까 이게 자동으로 사진 찍는 명령어가 good이었어요. 그러니까 good 하면 사진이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제가 아, 감탄이 아니었구나. 내가 착각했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제가 제 셀 폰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사진 찍을 때 명령어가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이게 한국 폰이었기 때문에 김치, 치즈, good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분은 good이라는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많은 단어 중에 여러 단어가 있었습니다. 예, 7개가 있었는데 왜 그 중에 그분은 good을 선택했을까? 어쩌면 그것도 그분의 생각이 감탄사를 이렇게 선택하는 것이 아마도 이 그분의 삶에 있어서는 어쩌면 감탄이 있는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감탄하는 것은요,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갓 태어난 아기가 성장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모의 감탄 능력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기는 이렇게 옹알이를 하거나 웃기만 해도 부모가 감탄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감탄이 아이들에게 정서적 안정을 주고요, 신체 건강을 이끌어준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희 아이들을 키울 때 제가 어느 때였냐면 제가 미국에 오자마자 유학 오자마자 첫째 아이들을 낳았고 저는 공부하느라고 학교에서 늦게 이제 집에 오면 그동안 아내는 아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아마도 정말 많은 감탄을 했다라는 것이 제가 나중에 이 녹화한 것을 보고 좀 알았습니다. 애가 웃기만 해도 그냥 감탄을 하는 거죠. 뒤집으면요, 뒤집었다고 막 감탄을 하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 남자아이에게 어른 선글라스를 끼워놓고 막 감탄을 하고 또 머리에 핀을 꼽아놓고 감탄을 하고 그걸 다 사진으로 남겨서 지금 보고 있는데 아마 그게 엄마의 감탄이었다라는 생각합니다. 지금도 제 아들을 보면서 감탄하잖아요. 너는 BTS 정국이보다 잘생겼어. 이거 감탄 아닙니까? 근데 그 감탄을 우리 아들이 또 들으면 너무 거절을 안 하는 걸 보면서 제가 그랬습니다. 속으로. 나 같으면 거절할 건데 엄마 그러지 마. 창피하게 왜 이래. 이런데 거절을 안 해요. 아마 그 감탄을 먹고 자랐기 때문에 여전히 그 엄마의 감탄을 저는 좋아하고 즐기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탄이라는 것은요, 그냥 우리의 어떤 감정이나 어떤 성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감탄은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사회심리학자인 에리히 프롬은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신경증이나 무기력증을 극복하는 처방전으로 감탄 능력의 회복을 제시합니다. 제가 이거 보고 마음 먹었습니다. 아내가 좀 신경질 부리면 감탄해 주기로. 많이. 여러분 옆에 분들이 조금 지쳐 있으면 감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 감탄을 서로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조금 더 이 감탄의 내용들을 깊게 들여다보면 구약 성경에 있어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대표적인 두 단어가 있습니다. 물론 명확하게 선을 긋듯이 긋는 것은 아니지만 보편적으로는 외적인 미와 내적인 미를 표현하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야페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주로 외형적인 아름다움을 의미할 때 표현합니다. 그래서 다말이라든지 수넴 여자 아비삭이라든지 이런 여인들의 그 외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할 때 썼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하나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단어가 뭐냐면 바로 토브. 오늘 우리가 본 토브. 근데 이 토브라는 단어는 대체적으로 꼭 그렇게 이게 서로 서로 중복 사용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보편적으로는 이 토브는 내면적인 아름다움을 의미하거나 혹은 본질적인 가치의 아름다움을 표현할 때 토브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를 마무리하시면서 심히 좋았더라, 토브 메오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가치가 있고 아름답기 때문에 토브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탄한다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외적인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토브라는 뜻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고 토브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외적인 거나 어떤 능력적인 거나 가치의 의미를 두기 때문에 토브 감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계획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모든 행위들은 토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토브 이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감탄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습니다. 나도 하나님의 그 하시는 일을 찬양합니다는 동시에 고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우리 공동체가 토브 이 단어는 그냥 히브리어로 써도 돼요. 그렇게 고백하면서 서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늘 마음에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배는요, 그래서 하나님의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노래하는 것이고 공동체 안에 우리가 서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서로 우리가 격려하고 인사하는 게 이거 하나의 신앙행위라는 거예요. 제가 미국 교회 예배를 아침에 드리잖아요. 미국 교회는요, 교제하라고 하는데 시간을 엄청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막 찾아가가지고 이야기하고 이야기. 우리도 한국 교회 치고는 인사를 길게 하는 편인데 아직 짧아요. 이 정도 가지고는 비교해 보면요, 얼마나 많이 이야기하는지 몰라요. 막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돌아다니면서 인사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인사하고 허그하고 그렇게 교제하는 것이 공동체 안의 아름다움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이 하신 일뿐만 아니라 공동체 안에 우리 묶여주신 형제 자매로 묶어주신 우리 서로를 향하여 감탄하고 감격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서 이 감탄의 신앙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감탄의 신앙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요. 자, 창조를 보면 6일 동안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진행하다가 7일째 되는 날에는요, 전혀 다른 스타일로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6일 동안의 패턴은 같아요. 그러나 7일만 달라요. 그래서 창조의 이야기는 6 플러스 1이 창조의 이야기예요. 창조의 완성은 일곱째 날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2장 1절에서 2절 보면 천지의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언제 마쳤다고요? 일곱째 날이에요. 여섯째 날이 아니에요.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일곱째 되는 날이 창조의 진정한 클라이막스라는 거예요. 인간을 창조하신 것은요, 하이라이트는 될 수 있지만 클라이막스는 언제라고요? 일곱째 날입니다. 창세기 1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창세기 1장은요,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7이라는 숫자가 되게 강조됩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이 뭡니까? 히브리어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게 일곱 글자예요. 일곱 단어예요. 창세기 1장 1절은 히브리어로 보면 일곱 글자가요. 그리고 창세기 1장에는요, 하나님이란 단어가 7의 배수인 35회가 사용됩니다. 하늘, 궁창, 땅이라는 7의 배수가 이 단어, 하늘, 궁창, 땅이라는 단어는 7의 배수인 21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대로 되니라, 보시기에 좋았다, 7번 나옵니다. 창세기 1장은 7을 강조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창조의 주기가 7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창조는 바로 이 7일 안식일에 완성이 됩니다. 2장 1절. 천지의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이루어졌다고요. 이 이루어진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뭐냐면 칼라인데 완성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2장 2절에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 안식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샤바트인데 이게 쉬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하던 일을 멈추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6일 동안 창조 사역이 피곤하여서 쉬는 게 아니에요.
2절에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창조는 일곱째 날에 마치셨고 계획하신 모든 일들을 다 이루신 후에 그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다 하시면서 안식하신 거예요. 멈추신 거예요. 그러면서 2장 3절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복주시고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여기서 거룩하다라는 이 히브리어가 뭡니까? 카다시. 이 동사가 처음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첫 번째 것이 무엇입니까? 안식일입니다. 카다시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 제가 많이 설명해 드렸잖아요. 구별하다. 하나님께서 다른 날들은 피조물을 창조하셨지만 일곱째 날은, 이 날은 아무것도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공간이나 물건에 관한 것이 아니라 시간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제일 먼저 거룩하게 하신 시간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이날 우리는 모여서 예배합니다. 그래서 이날 우리는 모여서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거룩히 구별되었음을 고백하는 날이 되도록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셨는데 뭐라고 주셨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출애굽기 20장 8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을 생각하는 날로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날 뭐 해야 됩니까? 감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생각하고 보면 뭐 해야 됩니까? 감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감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예배하면서 감탄하는 거, 이거 너무 당연한 거, 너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40년을 가나안 땅에 광야에서 헤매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전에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마지막 설교를 합니다. 이제 거룩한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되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5장 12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지금 창조에서부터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그 창조의 마지막 완성은 일곱째 날이고 그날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찬양하고 바라보며 진정한 쉼을 누리는 시간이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요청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시간에 모여서 찬양하며 하나님을 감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습니다, 아멘 하면서 하나님을 감탄하고 있는 거예요. 토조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배 없이 감탄할 수 있지만 감탄 없이 예배할 수 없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자주 드리다 보니까 조금 무감각해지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감탄 없이 예배할 수 없다. 저는 이 말에 정말 공감합니다. 저는요, 예배 시작부터 준비부터 하나님을 감탄할 준비가 되어 있는 믿음의 자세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배 전부터 준비해야 되고 그때부터 감탄해야 된다는 어떤 뜻인지 어떤 의미인지 잘 아시겠죠? 그냥 이 시간에 앉아있는 것으로 예배를 드렸다가 아니라 전부터, 정해진 시간 전부터 하나님을 감탄할 수 있는 그런 감탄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조금 그래도 보편적으로 좀 괜찮은 편이라 생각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의 그 문화 좀 점잖해야 된다. 그래서 가끔씩은요, 예배가 이렇게 조금 무거운 분위기가 있을 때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는요, 예배 시간은 우리가 박수치며 찬양하는 것도 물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도 있지만 손을 들어 찬양하는 것도 또 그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이라고 화답하는 것도 고백하는 것도 다 모두 다 하나님을 감탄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좀 하나님 앞에서 감탄하며 예배하는 이런 삶들이 계속해서 좀 지속되기를 원합니다. 혹 이제 너무 예배를 오랫동안 드리다 보니까 그냥 한번 드리는 것이지라고 생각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 속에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감탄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수님도요, 감탄의 인생을 사셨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님. 작은 것에도 크게 감탄하셨고 반복해서 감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28절에 보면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감탄 아니에요? 마태복음 8장 10절에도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님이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감탄하셨습니까? 얼마나 크게 감탄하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25장 23절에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것도 칭찬하시면서 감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을 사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많은 감탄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주 드려지는 예배이지만 이 예배를 통하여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감탄이 쏟아나는, 감탄이 또 회복되어지는 그런 예배가 오늘 우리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웬만한 일에 감탄 안 한다고요? 아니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계속해서 감탄하고 감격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고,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 은혜샘 공동체가 뭐 다른 건 부족할 수 있지만 감탄은 부족하지 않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좀 이렇게 좀 때로 크게 이야기하거나 때로 좀 어떤 분들은 모르겠어요. 이렇게 아, 우리 목사님 오늘은 좀 오버하신 것 같네. 아니요. 오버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오버라는 말이 사라지고 감탄이라는 단어가 대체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감탄이 많은 교회, 오늘 예배 후에도 감탄이 많은 우리 식사의 모임, 식사의 공동체가 이루어지기를 다시 소망합니다. 한 주간 한 분 한 분 축복합니다. 감탄 많이 하실 수 있는 여러분의 입술에서 불평이 아니라 감탄이 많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